오늘은 이번에 이제 서울시와 함께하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잠시 멈춘 캠페인 집콕 라이브에 제가 동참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즐겁게 한번 비트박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et it. Maybe I'm independent. You break my heart, independent. You break my heart, independent. Baby, I'm independent. You baby all for me. You baby all for me. Baby, I'm independent. You pay my independent. You pay my. Oh, I don't want it to fall. If you, baby, baby, so long. My heart can take it any. 아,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예, 이번에 이렇게 비트박스 showtime을 잠깐 해봤고요. 네, 제가 이제 사실 Do you have a time to listen to me whine about nothing and everything all at once? I am one of those melodramatic fools, neurotic to the bone, no stop about it. I sometimes give myself the creeps. I sometimes mind plays tricks on me. And I keep It all keeps adding up. I think I'm cracking up. Am I just paranoid? Am I just on? Grasping to control, so I better hold on. 이게 지금 제가 굉장히 또 시청자 또 200명까지 늘었네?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늘어? 와, 220명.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봐? 오케이. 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릴마블입니다. 이번에 서울시와 함께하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잠시 멈춤 캠페인 집콕 라이브에 제가 동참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좀 이따가 여러분들에게 자연스러운 소통과 함께 자유곡 두세 곡 희망을 줄 수 있는 밝은 노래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불러드릴 거예요. 부름과 동시에 여러분들에게 이 캠페인의 취지, 목적 이런 것도 공유드리고, 이 캠페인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어떤 이제 또 유튜버 분들을 제가 이제 또 지목을 할 거예요. 그 지목한 분들이 또 이 캠페인에 동참을 하면서 이 캠페인이 널리 퍼지면서 이 코로나 확산을 방지하는 이 좋은 취지에서 여러분들 모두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제가 또 이렇게 하게 되었고요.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2, 3, go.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새로움을 잃어버렸죠. 그대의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그대 탓으로 훌훌 털어버리고. 2, 3, go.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다 말해요.
뭐요? 와, 1200명이나 봐? 와, 진짜 나 이렇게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내 텅 빈 방 안에 가득한데 이렇게 홀로 누워 천정을 보니 눈앞에 글썽이는 너의 모습 잊으려 돌아누운 내 눈가에 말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긴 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세울까.
네, 맞는데요. 지금까지 이렇게 집콕 라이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제 또 다음 지목으로 이제 지목을 해드릴 유튜버분 또 이제 또 지목을 해야겠죠. 바로 지목할 분은 둥둥둥둥둥둥 바로 또모님입니다. 자, 또모님을 지목을 이렇게 하게 되었고요. 또모님께서도 또 이제 많은 분들께 좋은 이 캠페인을 많이 전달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서울시 유튜브 채널 들어가셔가지고요. 그 채널에 제가 또 서울시 그 이제 제 채널에 제 이제 이 라이브 클립이 또 올라올 거예요. 제 릴마블 이 노래하고 또 이제 비트박스 푸치 푸치 뭐 이렇게 한 거를 이제 서울시에서 또 올릴 거니까 서울시 유튜브 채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영상에도 많이 좀 응원해 주실 거죠. 제 유튜브 보시는 팬분들 서울시 유튜브 채널 들어가서 많이 응원과 좀 이렇게 환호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진짜로 근데 라이브 하시면서 제가 라이브 진짜 오랜만에 켰는데 1000명이 넘게 이렇게 보실 줄 진짜 몰랐거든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방송 진짜 자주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또 이 캠페인 어쨌든 코로나 확산 방지 캠페인 많이 참여해 주시고 경품도 많이 받아가 주시고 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고 서울시 유튜브 채널도 많이 많이 들어가셔서 제 유튜브 채널 봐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아무튼 감사하고요. 제가 서울시 유튜브 채널 8시에 꼭 다시 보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서울시 유튜브 채널 지금 댓글창이 보이시죠? 저기로 들어가셔서 내일 저도 이제 많이 또 뭐 인스타그램으로 또 홍보도 하고 하니까 많이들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 여기까지 릴마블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Thank you so much.